광주FC 안영규라고 합니다. 저보다는 피지컬이 좋고 힘이 좋은 선수들은 어느 정도 거리를 좀 뒀다가 이제 선수가 등을 지려고 할 때 이걸 조금 타이밍을 보고 빠져나가서 이제 학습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지성아, 한 번씩 뛰어. 아까 그 패스는.
오늘도 아차산에 나왔습니다. 광주의 수비가 되게 핫하지 않았습니까? 그 광주의 수비가 핫하다고 해서 제가 또 광주 캡틴, 요번에 그 MVP 후보가 들었던 안영규 선수를 데리고 왔어요. 또 이제 아마추어를 또 위해서 수비 강의를 한번 해주기 위해서 경기를 뛰면서 제가 또 한번 부탁을 드렸는 아차입니다.
형 또 뭐 혼자만 좋은 거 먹으려고 뭐 드시는 거예요? 좀 뭐.
근육 피로회복, BC 이런 거 들어봤죠? 그리고 운동 당연하지.
아, 막 지도 돌라요?
에너지를 쏠 수가 있다. 항상 먹어줘야 돼.
약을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개맛있어.
그래요? 무슨 맛이에요?
먹어봐. 좀만 먹어. 많이 먹지 마. 야! <laughs> 안영규 선수.
안녕하세요.
거의 그냥 대전에 있을 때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대전에서 같이 뛰었어요?
네, 14년도에 승격할 때 호형이 군대 전역하고,
승격.
아니, 승격전도사라고 세 번이요.
네, 저 3번 했습니다.
오!
대전에 있을 때 14년도에 한번 해보고 경찰청에 있을 때 했는데 안산에서 아산으로 옮기면서 또 작년에 광주에서 또 승격 3번 했습니다.
아, 그치, 없어졌지. 그럼 내년에도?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FC에서 주장을 맡고 있고 중앙 수비수로 올 활약을 했던 안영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올해 보니까 K리그 MVP 후보까지 올랐어요.
박수만 열심히 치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시상식 가서.
호형 시상식 가본 적 있어요?
시상식 갔었나? 간 적 없던 것 같은데? 시상식 가는 것도 쉽지 않은 겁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어떤 수비를 알려주실 건가요?
아마추어 분들께서 3백을 쓰는 팀들도 있을 거고 4백을 쓰는 팀들도 있을 거고 그런데 뭐 움직임이라든지 어떻게 수비 조직력이라든지 제가 하면서 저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선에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치.
오늘.
여러분, 지금 K리그 1에서 제일 핫했던 전술들을 지금 알랭이가 배우는 거야.
예.
기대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센터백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서! 나 너무 안 내려가도 돼요? 라인 오셔, 라인 오셔, 라인 오셔.
그러니까 pass and move가 축구에서는 어느 포지션을 가도 기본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방향 설정을 뒤쪽으로 계속 하시더라고요.
패스를 주고 앞에 공간이 비어 있으면은 굳이 뒤로 나와서 받을 필요가 없는데 상대 공격수들이 제가 사이드를 주면 밑으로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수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나가도 공간이 없어요. 이 선수들을 저한테 이제 또 끌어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 선수가 있던 공간이 우리 공격수들이나 미드필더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볼을 받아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공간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주는 거죠.
움직인다고 이렇게.
안으로 밀어! 제가 밀어! 지금 어차피 포지션 바꿔보자 늦으니까 가운데 있어주세요. 가운데.
짱 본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원톱이 딱 있을 때 뭐 판단하는 기준? 막 이런 게 타이밍?
아, 이게 같이 뛰는 선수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파악을 하다 보면 선수의 이 모션이나 이런 것도 숙지가 되고 상대 선수가 패스를 하려는 모션인지 킥하려고 하는 모션인지가 보이니까 이걸 보고 조금 판단하면 좋을 것 같고,
노하우? 그럼 오늘은 23번 분이 거의 원톱이셨잖아요. 오늘 그분은 어떤 스타일이셨어요?
조금 등을 져서 볼을 발밑에 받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 선수 같아서 저보다는 피지컬이 좋고 힘이 좋은 선수들은 등에 가서 붙어버리면 이제 힘으로 못 나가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거리를 좀 뒀다가 이제 선수가 등을 지려고 할 때 이걸 조금 타이밍을 보고 빠져나가서 살짝 툭 건드려서 제가 완벽하게 볼을 커트해서 나가다기보다는 이 선수가 정확하게 패스 연결을 하지 못하도록 조금 부딪혀주고 또 살짝만 툭 건드려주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미드필더나 우리 편 선수들이 그 볼을 다시 가져갈 수 있게끔 그걸 조금 더 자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판단하실 때?
그냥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 순간적으로 볼을 컨트롤했을 때 그때 팍 붙어서 좀 어렵게 만들어준다든지.
그럼 원톱일 때는 이거를 계속 말하시고 유기적으로 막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보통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원톱이다 보니까 이제 channeling을 한다고 해서 수비를 이쪽으로 몰았을 때 압박을 갈 수 있는 쪽으로 몰는다고 해야 되죠. 그거를 이제 앞에서부터 하는 channeling을 가주는 건데, 이제 몰아가는 타이밍에 저는 이 선수보다 이제 살짝 앞쪽을 더 신경을 써주고, 다른 센터백 한 명은 이제 프리 맨이기 때문에 저보다는 이제 앞쪽보다는 뒤편을 좀 더 봐주는 걸 생각해서 안쪽으로 흘러가는 볼은 저희 편이 더 소지하기가 쉽고, 만약에 제 뒤로 넘어가는 상황이어도 제가 조금만 몸싸움을 해주면 이 뒤로 가는 것도 저희 센터백이 같이 가면은 좀 더 편하게 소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뺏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편이 좀 더 편하게 뺏어서 저희가 소유를 할 수 있는 걸 더 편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럴 때 제가 앞에 볼게요. 뒤에만 봐주세요.
시우야, 시우야, 가운데 제 가운데 7번.
몰았어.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저 뒤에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는 아까 같이 반대로 못 가고 이쪽밖에 없으니까 제가 오, 안돼! 죄송! 앞에만 봐, 앞에 체크해, 앞에만. 내가 뒤에, 내가 뒤에. 앞에만 봐요. 내가 뒤에 볼게요. 오케이. 그 살짝 더 애매하게 서면 돼요. 7번 살짝 애매하게. 애매하게 따라가면 돼요. 오케이, 스톱. 자, 이런 상황에서 앞에 있고 저는 뒤에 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쟤네 자꾸 푸싱 들어오니까 한 번씩 한 번씩 뒤 떼줘 막 이거 했잖아요.
지성아, 한 번씩 뛰어. 그래서 압박 나오니까 한 번씩 뛰자. 이제 학습을 시켜줘야 되는 거지. 너희들이 압박 나오면 우리 공격수들은 뒤에 공간을 찾아 먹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섞어주면서 해야 여유가 있을 때 살짝만 고개를 들면 상대의 중앙 수비들은 pressing을 못 오는 거죠.
프레싱을.
그러면은 제가 킥하는 척하고 이제 발밑에 줄 수 있는 상황도 나오는 거고, 정말 이 선수를 압박 나올 때는 정말 때려서 골대랑 제일 가깝게 가야 되는 찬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다, 한다. 아까 그 패스는 빵! 운. 의도와 다르게 갔지만 그래도 나이스 패스였다.
상대 진영에서 공격을 하고 있을 때 뒤에서 그냥 머물러 있기보다는 센터백 라인도 라인을 이만큼 올려줘서 세컨 볼을 따고 위에서 같이 싸워주면서 다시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 선정을 하고 있는다면 우리가 좀 더 공격하는 데 있어서 더 쉽게 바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 해결! 와우! 이럴 때는 지금 뒤에 아무도 없으니까 다 올라가서 세컨 볼 봐주고 한 명만 길게 오는 거 싸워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수비 방법입니다. 지금 정비가 안 됐을 때는 막 가면 다 풀리기 때문에 다시 세팅을 하고 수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
요거 하나는 일단 센터백은 가져가야 된다.
저도 아까 몇 번 시도하다 뺏긴 것도 있지만 이거는 진짜 자신감인 것 같아요. 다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겁내가지고 뺏길까봐, 더군다나 중앙수비수에서 뺏기면 골까지 연결되는 거니까 처음에는 막 상대 공격수 오면 겁나고 이러는데 자기 자신을 믿으면 됩니다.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좀 겁도 나고 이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되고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겁내하지 않고 도전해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 수비적인 거 부분에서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 댓글을 제가 직접 네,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직접. <laughs> 오, 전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5명. 5명께는 저희 이거 있죠, 선물. 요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5명. 아무튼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이벤트 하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제 실착 유니폼도
그러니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